안녕하십니까. 신협중앙회 이사 후보 기호 십구 번 공주중앙신협 양준모 이사장입니다. 저 양준모는 든든한 신협, 행복한 신협, 함께하는 신협이라는 세 가지 비전으로 열정과 신념을 다해 일하겠습니다. 양준모와 함께하는 첫 번째 프로젝트, 든든한 신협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기금과 특별회계 자금을 유치하도록 담당 직원을 배치하여 조합의 요구불 예금이 증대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와 같이 중대한 재난 상황에서도 정기총회를 비대면으로도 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하겠습니다. 그리고 농소형조합 지원을 강화하고 동일인 대출 한도를 최소 십억 원까지 상향하는 등 중앙회장님의 공약사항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십구 번 양준모와 함께하는 두 번째 프로젝트, 행복한 신협입니다. 상임임원 연봉의 정기총회 승인 제도를 폐지하고 비상임 이사장님의 삼분의 이 이상 출근을 하면, 어, 실비를 백 퍼센트 지급하는 유급휴가제를 도입하겠습니다. 신협중앙회, 어, 이사선거의 불합리한 현재의 방식을 지역대표제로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조합 직원들의 업무 능률을 고취시키기 위하여 아이티 혁신을 통한 미래 경쟁력 강화와 공제 목표를 하향 조정하여 직원의 실질적인 업무 부담을 낮추도록 집행부와 함께 하겠습니다. 기호 십구 번 양준모와 함께하는 세 번째 프로젝트, 함께하는 신협입니다. 이사장님들의 의견을 적극 수용하여 조합의 이익에 우선한 의사결정을 하겠습니다. 또한 이사회 안건과 각종 정보를 신속히 공유하며 조합원과 조합 그리고 중앙회가 함께하는 화합의 장으로서 신협 홍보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호 십구 번 양준모는 열정과 신념을 다해 신협 발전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감사합니다.